우와, 덥긴 진짜 덥다 완전. 예? 안녕하십니까, 대구의 고페드맨입니다. 예, 드디어 영웅님 머신도 어, 거의 종결이 되었고, 막 오늘 하도 날씨가 더워가 막 이 판 사 판 어, 지금 오후 다섯 시가 다 됐는데 어, 오늘 일찍 종근하려고 합니다. 어, 막 배탈 기운이 싹 도는 게 한 며칠 동안 깨구리 됐다가 오늘 또 올라와가 어, 막 허벌나게 아침에 오늘 아침 일찍이 다시 돼가 눈 떠갖고 우리 소라가 또 어디 간다고 그것도 바래다 주고 그래가 바로 작업실 올라와가 주구장창 막 작업실 뒤안에 등산로에 막 풀이 우거져가 오늘 또 비 온다 하던데 비는 개코나 뭐 비는 한 개도 안 오겠고, 예, 막 날이 그렇고는 막 짱배기 벌어지도록 덥네요. 예, 그래가 막 아침 일찍부터 풀 좀 확 뜯어 제끼고, 그래가 막 낮에 돼가 막 우리 영웅님 머신 뒷구동부 막 요것저것 저것 막 요리조리 막 마무리 짓고, 음, 시동 터잡았고, 그 다음에 막 시성은 요즘 작업실 저기 옆에 체육공원 조경공사 한다고 지랄같이 뭐 막 막 도로를 개판으로 만들어 나가 시성을 옳게 쉬게 못 하겠는데, 뭐 시성은 내일 한번 가져보기로 하고, 우리 영웅님 와보면 또 어, 조금 더 어, 조세해가 음, 영웅님 오면 바로 고향 앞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에, 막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, 어, 영웅님 머신 끝나면은 어, 또 이제 제주도 타야야님 머신하고 부천의 서비님 머신하고, 아, 우리 왕초보님 머신하고, 어, 고래 또 어, 순서가 돼 있는데, 일단 어, 우리 타야야님 머신부터 어, 일부 막 차대 작업이 진행될 것 같고, 차대 작업을 해놔 놓고 우리 왕초보님 머신도 부닥닥 부닥닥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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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세팅에 들어가지 싶습니다. 어, 우리 왕초보님은 좀 더 다른 공법으로 어, 또 준비를 하고 있는 게 한 서너 가지가 돼 갖고, 그걸 어느 것을 했으면 좋을까 그렇게 지금 어, 생각 중인데, 어, 그 다음에 막 또 마 진해 지티알님, 아, 진, 진해님이 입에 붙었다. 타야야님 머신 작업하면서 마 도색 뿌려 놔놓고 고래가 진행이 되면서 되는 동안에 우리 왕초보님 머신 만지고 어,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아우, 더블이.